예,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구일 키움증권 실시간 종목 인기 종목들 한번 볼게요. 전진건설 로봇 일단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고, 지에스글로벌, 지에스글로벌 칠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번 달에만. 대동기어 오 점 삼 퍼센트, 아이씨티케이 오십삼 퍼센트, S, S, 에스오에스랩 이십사 퍼센트, 그린리소스 이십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와이스틸텍, 태광, 태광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티스트 스튜디오. 어, 인기 종목 중에서는 사실 타점이 잡혀있는 게 없네요. 솔직히 딱 들어가고 싶은 게 없어요. 인기 종목 중. 피엠 풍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주봉상 에스케이 하이닉스 괜찮은 것 같고, 유닛, 유닛도 괜찮고. 네. 인기 종목 중에서 사실 지금 제가 만약에 매수한다면 들어갈 만한 게 별로 없고, 태광이 그나마 좀 오를 것 같은데 태광이 조금 오를 것 같고, 음, 너무 다 급등주들만 하고 칠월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거 우직하게 사는 게 좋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 급등한 종목들이라서 코스닥 기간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휴젤, 테크윙, 테크윙도 매수할 만하고, 실리콘투도 괜찮고, 테크윙, 실리콘투 좋습니다. 제이와이피도 좋아요. 휴메딕스, 후나아이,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도 매수할 만합니다. 에이치엘비, 태광, 태광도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태광, 오스코텍. 차라리 이런 걸 사세요. 오스코텍 같은, 오스코텍 같은 거 매수하기 좋죠. 매수하기 아주 좋.
오스코텍 같은 거 매수하기 좋습니다. 세경하이테크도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고, 브이티도 모멘텀이 아주 강하네요. 동력이 아주 세요. 리노공업도 좋습니다. 리노공업 매수하십시오. 지금 수급주 중에서는 어, 오스코텍이랑 리노공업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에스티아이, 네, 요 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오늘도 제가 밖에 나갔다 오긴 했는데 잠깐 나갔다 왔고, 저녁에 밤 열 시 정도에 사우나를 갔어요. 근데 옛날에는 사우나가 사람이 진짜 많았는데 막 바글바글 했잖아요, 사우나 가면. 근데 요새는 한물 갔죠, 사우나가. 찜질방, 사우나 이런 데가 한물 가갖고 갔는데 이제 좀 어린애들이 몇 명 있고, 그리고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가서 맥반석 오랜만에 두 개 먹고, 집에 와서 식빵 다섯 조각 먹고, 지금은 이제 새벽, 지금은 새벽 세 시인데 어제 이제 금, 어제 목요일, 목요일 날 그 수급주 종목 안 했으니까 지금 마저 영상 찍고 자려고 하는 겁니다. 케이아이엔엑스 좋네요. 케이아이엔엑스 이것도 매수해 보십시오. 케이아이엔엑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케이아이엔엑스, 리노공업, 오스코텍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죠. 네. 저도 한번 크게 한번 넘어져 갖고 예전에 프랜차이즈 인수했다가 거기서 한 십억, 십억 넘게 까먹었어요. 친누나 명의 썼다가 명의로 인수했다가 친누나한테 세금까지 밀리고, 그거는 이제 다 끝났고, 아무튼 친누나한테도 참 미안하게 돼, 미안한 일을 겪었고, 어, 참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벌써 시간이 구 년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네, 그 고통에서 회복하는 데까지 진짜 한 팔, 칠, 팔 년 겪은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그때 있는 돈 다 말아먹고 한 칠 년, 팔 년을 고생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가 위험한 투자는 절대로 안 합니다. 주식 투자는 해도 위험한 투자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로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 모레면 사십이라서 내후년이 사십이죠. 내후년이 지금 서른여덟이니까. 아이고, 사십이면 불혹의 나이인데 말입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은 사십에서 육십 대들이 참 많고 이십, 삼십 대보다는 사십 대 이상들이 많, 많더라고요. 늘 그래왔어요. 삼십 대 후반서부터 주식, 주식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어, 타점 나온 것들 살짝 살펴봤고요. 어, 국내 주식들도 메리트 있는 종목들 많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코스닥은 육백팔십, 코스피 이천사백밖에 안 되는데 코스피는 삼천은 가야죠. 네. 뉴스 하나 볼까요? 테슬라, 텍사스서 로보택시 출시 준비. 테슬라가, 어, 텍사스 로보택시를 출시 준비한다 그러네요. 달러원, 비트코인, 연준 경제 전망 악재, 디페스 약세, 여유만만 푸틴, 미 반도체, 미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실적 전망. 이렇게 이제 주식 하면서 이제 뭐 기사 같은 것들 보면은 제목이라도 읽어보셔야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지금 간단하게 종목들 계속 주봉으로 봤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제가 인기 종목에서는 마음에 드는 종목이 없었고, 어, 기관, 기관 코스닥 수급주에서는 오스코텍이랑 리노공업이랑 케이아이엔엑스 요 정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성광벤드는 엄청나게 올라가네요.
아무튼 내일 또 금요일입니다. 우리의 종목들 순매도 종목 중에 위메이드가 생각보다는 안 올라가고 있고, 엑스게이트 많이 떨어졌고, 시간이 참 빨리 흐릅니다. 이제 올해도 십 일 정도 남았는데 내년에는 더 좋은 일들이 항상, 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예, 이만 십이월 십구일 어, 인기 종목과 수급주들 마치겠습니다.